안녕하십니까. 몇 년 전에 가까운 지인이 재미있는 역사 강의가 있다고 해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유튜브였는데요. 보다 보니까 좀 사실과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싶었어요. 그런데 물어보니까 굉장히 그 당시 유명한 스타 강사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분이 그랬습니다. 이분 이 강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문제 있습니다. 나중에 큰 사고 칠 겁니다. 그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설민석이었습니다. 최근에 설민석 강사가 이제 이집트 고대 역사를 이제 강의하다가 워낙 틀린 얘기를 많이 해서 그 분야의 전문가 학자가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글을 이제 띄우게 됐는데요. 그것이 알려지면서 방송국에서도 제작진들이 사과하고 나중에는 본인도 이제 사과를 했죠. 제작진이 사과하는 내용을 보니까 자기들이 준비를 잘 못했다 그렇게 언급이 된 걸로 보아서는 아마 강의 준비도 설민석 강사 본인이 하는 것이 아니고 제작진들이 대충 해주게 되면은 그걸 놓고 아마 강사가 한 건 아닌가 그런 생각마저 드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도 대학에서 역사 교육을 전공했고요. 그리고 신학대학원과 또 대학원에서 일반 대학원에서 또 역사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영국, 영국에서도 중세 이제 후반쯤에 몰려있는 영국 혁명 중에서도 올리버 크롬웰이라고 하는 그 사람에 대한 논문을 써서 저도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는 역사는 아주 부분적이고 제한됩니다. 그런데 설민석 강사는 대학에서는 아마 연기를 전공한 걸로 알고 있고요. 대학원에서 조금 한국사를 공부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뭐 온 나라 역사를 다 이야기하고 뭐 리더십도 이야기를 하고 남자도 이야기하고 여자도 이야기를 하고 아 이거 이러다 큰 사고 치겠다 했는데 이런 일이 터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설민석 강사가 사과하는 글을 올린 것도 제가 언론을 통해서 봤습니다. 이런 일이 있자 제가 설민석 강사가 했다는 그 KBS에서 방영된 그 강의를 한번 주의 깊게 살펴봤는데요. 4.3, 제주 4.3 사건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그걸 전체를 다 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왜곡, 그리고 부분적인 부풀림, 편향된 시각으로 일관되게 한 강의를 KBS에서 방송을 했더라고요. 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4.3 사건은 좌우익의 대결이었죠. 1947년 3월 1일을 기점으로 해서 남로당, 그러니까 남조선 노동당, 47년이니까 정부가 세워지기 전이죠. 미 군정 하에서 소련은 소련 군정 하에서 각각 이제 정부 수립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을 때에 북쪽에는 북조선 노동당, 남쪽에는 남조선 노동당, 그래서 남로당이라고 그러죠. 나중에 두 당이 합쳐져서 조선공산당이 되고 그것이 북한 정권을 수립하는 그런 이제 모판이 되게 되죠. 그 남로당의 지시로 남한 단독 정부, 단독 선거를 못하게 하는 그런 지령을 내리게 됐고, 그 지령을 이행하는 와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발생한 것이 4.3 사건입니다. 이거는요, 1957년에 가서 정리가 됐으니까 그 10년 동안 4.3 사건이 제주도에서 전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설민석 강사는 이 4.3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이 군인과 경찰이 양민을 일방적으로 학살한 것으로, 그래서 많은 희생자가 나온 것으로 계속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단 한 번 좌익의 폭력도 우리가 인정하고 가야 된다 하는 이야기만 했지, 도대체 이것이 얼마나 더 심각했는지, 또 우익의 그런 폭력은 얼마나 심각했는지 이걸 비교해 주지 않고 균형 있게 설명을 안 합니다. 4.3 사건을 일으킨 주동자였던 그 남로당의 지령을 받고 그 지역의 조직체계였던 김달삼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무장대의 사령관이었는데, 이 무장대의 지휘관이었던 이 사람은 남로당의 지역 책임자였고, 나중에 월북을 해서 1948년 8월에 북한 최고인민회의의 회원이 되고요, 의원이 되고, 그리고 49명의 대표를 뽑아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헌법을 만드는데 그 헌법 만드는 위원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49년도에는 빨치산 활동을 해서 다시 남파하게 되죠. 이 사람이 김달삼이고 이 사람이 주동을 해서 이제 시작된 것이 4.3 사건입니다. 그리고 남로당은 남조선 노동당이라고 그랬죠. 대표가 박헌영이었습니다. 박헌영은 나중에 월북을 해서 김일성과 함께 조선노동당을 만들게 되고, 북한 정권이 수립이 되면서 김일성은 수상, 박헌영은 부수상 겸 외상, 외무부 장관이 되죠. 그래서 모택동과 스탈린을 만나러 다니면서 남침 허락을 받고 지원을 약속을 받고, 김일성, 박헌영 두 사람이 남침을 계획한 당사자들입니다. 그리고 결국 박헌영은 김일성한테 숙청이 되죠. 그런 인물이 박헌영이고, 박헌영이 주동에 되어서 만든 단체가 당이 남조선 노동당, 남조선 노동당의 지령을 받고 시작된 것이 4.3 사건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전혀 언급하지 않고 그냥 일방적으로만 언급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4.3 사건에 대해서는 KBS가 여러 번의 영상을 또 올렸는데 그 강사가 도올 김용옥 선생이었습니다. 김용옥 씨는 설민석 씨보다 훨씬 더 교묘하게 역사적인 사실까지 부정해 가면서 왜곡하고 윤색해서 완전 역사를 난도질을 합니다. 그리고 막말과 욕설을 섞어서 아주 품위를 상실한 그런 강의를 했는데, 이런 잘못된 역사 해석과 강의들이 우리 사회에 지금 저변에 너무너무 깊이 퍼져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실을 분별하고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판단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깨어있는 지성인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설민석 강사가 사과를 했다고 하는데, 그 사과가 진정한 사과라면은 이제 그 자신이 했던 모든 강의들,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것, 본인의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모든 강의들을 다시 한번 스스로 리뷰하면서 잘못된 것들이라면 바로 잡고, 아니면 다 내려서 심기일전해서 정말 사실만을 이야기하는, 사실에 근거해서 이제 모든 역사를 풀어나가는 그러한 강사로 거듭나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거듭나기를 간절히 기대하면서 진정한 사과의 열매를 보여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국회에서는 이 4.3 사건에 연해서 벌어진 것이 여순 반란 사건인데요. 이 여순 사건을 다시 쓰겠다라고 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특별히 집권당이나 정부는 역사에 손을 대려고 하면 안 됩니다. 과거에 우리 왕들은요, 자기 생의 역사는 보여주질 않았습니다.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에 손을 댈까 봐. 왕권으로 역사에 손을 대면은 역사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집권 세력이나 정부는 역사에 손대려고 하면 안 됩니다. 겸허하게 역사에서 교훈을 얻고 사실로서 역사가 바로잡히도록 오히려 손을 놓고 전문가들에게 맡겨야 우리나라가 바르게 역사가 집필되고, 그렇게 집필된 역사를 통해서 더 발전하는 나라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